오늘도 많이 더우셨죠? 서울은 맑은 하늘이 드러나면서 기온이 크게 올랐습니다. 오늘 서울 한낮 기온 32.5도까지 오르는 등올 들어 가장 높았습니다. 내륙 지역은 맑은 하늘에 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제주는 장맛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서귀포의 모습을 보시면 오전부터 약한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일은 빗줄기가 더 강해지겠습니다. 제주산지는 모레까지 200mm 이상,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 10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시간당 10에서 40mm 안팎의 강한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충청남부지방에도 비가 내리기 시작해 모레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의 양은 남부지방에 10에서 60, 중부를 중심으로 5에서 40mm 가량이 예상됩니다. 내일은 충청이남지방에 차츰 비가 내리겠고요. 제주는 밤부터 바람이 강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19도, 광주 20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30도, 청주 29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